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코로나로 인해서 말씀 묵상을 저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강도사님과 함께했죠. 제가 이제 많이 좋아지고 회복되었습니다. 다시 저와 함께도 말씀 묵상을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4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나훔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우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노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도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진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약탈자라고 불리는 앗수르를 파괴해서 그들로부터 약탈당했던 자들을 회복시키고 해방시켜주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했고 그리고 남유다를 노리고 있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이 앗수르는 이전에 앗수르의 수도가 어디냐면 니느웨죠. 요나서에서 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선포했고 그 심판에 그들이 반응해서 그들이 다시 회개해서 살았던 그러한 나라이고 그러한 도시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못했고 다시 그들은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그들은 이제 유다를 멸망시키면서 그 약탈자의 모습으로 또다시 회개했던 그때에 이 나훔 선지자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약탈, 그들의 그 무자비함과 악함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약탈당한 자들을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은 앗수르의 대적이 되어서 그들을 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병거를 불사르고 살육과 강탈을 저지르는 그 앗수르 군대를 칼로 치시고 또 외교적인 협박을 통해서 자기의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 외교관들, 파견자들, 그들의 목소리를 하나님은 끊어지게 하실 것이다 라고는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는 너희는 이 세상의 힘과 권력과 협박에 굴복하지 말고 그것에 휘둘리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든든한 백으로 믿고 이 세상과 다르게 사는 겁니다. 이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이 세상을 거슬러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힘과 용기와 근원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나훔서에서 니느웨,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러한 은혜를, 그러한 용기를 갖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또 오늘 말씀에는 이 니느웨가 자신들을 어떻게 지키려고 하는지에 대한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니느웨의 존귀한 자들, 새번역에는 정예부대라고 되어 있는데 그들을 급히 성벽에 파견해서 그 성벽을 이중으로 방어하게 하고 그리고 용병들을 고용하고 바벨론과 연합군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방어태세를 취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강물을 불어나게 하면서 그들의 노력이 다 숲으로 돌아가게 하고 군인들은 도망치게 하고 또 그들의 재물은 노략당하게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믿고 따르던 신들, 그 우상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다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즉 결국 하나님을 떠나 엉뚱한 우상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게 되는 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결과적으로 실망과 절망과 그리고 패망을 안겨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때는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그 앗수르가, 그 니느웨가 이제는 그들 자신이 두려움에 휩싸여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풍전등화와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권력은, 세상의 힘은 덧없이 한순간에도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는 어떤 권력도, 어떤 힘도, 어떤 재물도 무용지물입니다. 아무런 힘이 되지 않고 아무런 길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을 믿는 믿음과 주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그 애씀과 그 수고만이 영원히 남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의 나라에 힘쓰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모든 문화촌제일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을 주님과 맞서 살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헤아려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앗수르처럼 한때는 힘이 있어서 약탈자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약탈당하고 하나님 그들이 패망하게 되고 멸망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들을 타산지석 삼아서 우리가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등을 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함께 힘을 모아 애쓰는 우리 모든 문화촌제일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세도 연약해졌고 또 우리 성도들의 믿음도 연약해졌고 연세도 이전보다 많아졌습니다. 또 여러 가지 형편의 어려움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고관절로 인해서 수술하고 회복 중에 있는 우리 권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여러 가지 노환과 어려움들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받고 있고 회복하면서 요양하고 있는 우리 권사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재활에 힘쓰고 있는 특별히 우리 유기정 권사님 오랫동안 병원에 하나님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매일매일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간호하는 가족들, 간병하는 모든 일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일에 소홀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과정과 아버지 하나님 돌보는 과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문화촌제일교회 서로를 돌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를 주님 돌보아 주셔서 하나님 연약한 유치부 유초등부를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부흥의 물결을 일으켜서 하나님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말씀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